자, 이번 시간 저희 신풍제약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풍제약에 대해서는 여러가지 감정이 교차할 수 있는 그런 종목 중 하나 되겠고, 이와 관련해가지고 저희 회원분들께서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 더러 계십니다. 자, 일단 신풍제약이 한때 21만 4천대까지 급등을 하게 되면서 제약 신화를 이끌어갔던 종목이었습니다. 하지만 작전 이런 부분으로 인한 얼룩진 부분들이 이면이 없지 않다라고 볼 수 있겠고, 고점도 약간 정상적이지 않은 투봉을 기록하고 밀려왔고요. 하락세는 아무래도 이제 계단 혹은 하락 깃발 추세로 좀 이어왔습니다. 이 과정 속에서 이제 추천도 드린 바가 있고요. 기존 하락세가 좀 두텁게 폭락세가 연출이 되면 어느 정도 일정 부분 이제 매집 패턴이 좀 나타나는 경향이 있고요. 그 매집 패턴이 다소 얌전한 단봉세로 나타납니다. 이때 이제 기존 저항대 22평 이런 거 돌파 마감 시 매수에서 차익, 매수 차익 이런 패턴을 좀 반복했습니다. 이때도 마찬가지라고 할 수 있을 것 같네요. 그런 과정 속에서 이제 많은 분들이 물고 가셨고, 이게 9만원, 10만원 좀 싸지 않나, 저점비 반토막, 고점비 반토막 났던 부분이 메리트가 있지 않았나라고 보셨지만 지금 주가가 더 많이 밀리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신풍제약과 관련해가지고는 이전부터 일관되게 좀 말씀드려왔고, 라인이 항상 302평 혹은 240, 180 이런 식으로 밀리더라도 최종적으로 지지해야 되는 라인을 말씀을 드린 바가 있어요. 근데 이때 당시 라인들이 모두 이탈이 됐던 거고, 사실상 이때 5일선, 이때도 한번 대응을 드린 것으로 기억이 되는데, 그리고서 계속 밀려왔고, 밀린 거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정리하지 못하시는 과정에서 좀 아쉽게 흐름이 연출이 되어 왔습니다. 물론 단기적인 포인트 매집세들 여러 차례 나타났지만 이 하단이 다시금 무너지면서 그때는 전량 손절 처리가 되었는데, 그때 이제 신규 혹은 춤에 접근하실 분들을 대상으로 추천드렸던 거는 아무래도 이 역배열세 속에서 지금 122평 라인을 비롯해서 강하게 저항받고 있는 구간들 돌파 마감이 좀 나와줘야 된다 라는 부분이었는데, 그런 부분이 쉽게 형성되진 않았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전에 이렇게 돌파 마감이 나온 적은 있었지만 사실상 안정적인 크로스가 나타나기 위해서는 주가는 이러한 패턴을 좀 보여줘야 되고요. 이평 라인은 이렇게 감싸는 골든 크로스가 돼야 하는데, 최근에 나타났던 패턴들은 대부분 이런 식이었던 거죠. 주가가 이렇게 올라오면 여기서 꼽사리 끼는 이런 패턴이었기 때문에 주가가 안정적인 바닥권에서 슈팅이 나온 게 아니라 크로스가 형성이 된 게 아니라 다소 불안정했던 모습이었고, 그래서 단기적인 시세의 차익분이 나오지 않았던 겁니다.
그래서 최근 흐름을 보시면 22평을 하회하는 모습이고, 이로 인해서 지속적으로 제가 중간중간 언급드릴 때마다 매수가 맞지 않다라는 의견을 비춰드릴 수밖에 없었던 거고, 결과론적으로 지금 더 밀려있는 그런 상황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장기적으로 물려 계신 분도 계시고 신규 접근하실 분도 계실 텐데, 일단 확실한 건 신규 분들은 접근 금지를 여전히 추천을 드리고요. 뭐 이번 달도 저번 달도 저저번 달도 지속적으로 말씀드렸지만 22평 라인이 돌파 마감이 나와줘야 됩니다. 이거를 돌파 마감을 해줘야지 1차 매수가 들어온다라고 보셔야 되고, 그럼 밀려 계신 분들, 장기적으로 가시는 분들 물 언제 타야 됩니까? 마찬가지로 22평은 돌파 마감이 나와야 물 타는 게 가능하다라는 말씀드립니다. 바닥에 다시는 신호는 여러 가지가 있어요. 이렇게 폭락했다가 바로 슈팅을 때리는 V자 곡선이 있고, 그게 아니면 U자형으로 돌려가는 페이스가 있는데, 지금 흐름은 일단 저희가 예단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관망을 강추드리도록 하겠고, 추가적인 흐름을 보면 앞으로 또 풀어나갈 실타래가 있지 않겠나 그렇게 생각됩니다. 자, 일단 뭐 아쉽지만 관망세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시간을 두고 또 시간이 되는 대로 또 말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